오늘은 세상보다 천국에서 큰 자로 살아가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뭐 개척교회가 또 어렵다고 하는데요. 뭐 그럼에도 현, 지금도 이제 개척하시는 분들 또 계시고요. 또 저는 그런 분들 만나면 또 반갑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먼저 개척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개척한 만큼 또 힘들긴 하지만 또 하나님의 위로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제 우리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오십 명 미만의 사실은 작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큰 교회보다는 사실 작은 교회가 많은데요. 저는 바라기는 또 이렇게 개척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그래야 또 한국교회가 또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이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부르셨는데 제가 무엇보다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또 이 사역을 잘 끝까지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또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또 복음을 전하고요. 또 저희 교회 특별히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저희는 조직 스토킹 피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N번방과 같은 또 사이버 성폭력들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 성범, 성범죄로도 이어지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분들 또 돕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카페를 만들어서 섬기고 있는데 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이제 스토킹 피해랑 또 스마트폰 해킹 이런 걸로 이제 많은 피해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들 문의 오면 또 스마트폰이 이제 해킹된 것 같으면 이제 폰을 바꾸시라고 좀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폰 자체가 해킹되면은요, 뭐 어디서든 추적이 되고 주변 소리들도 저는 녹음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스토킹 피해가 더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안이 좋은 최신 폰이나 또, 또는 이제 아이폰 같은 걸로 바꾸시라고 추천드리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폰을 오래 쓸 것 같으면 저는 중고 폰이라도 이제 아이폰 같은 거 이제 보안 업데이트가 오랫동안 이렇게 꾸준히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카카오 메신저보다는 저는 이렇게 보안이 좋은 메신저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 그래서 시그널이라든지 그 다음에 텔레그램 같은 게 있는데요. 이런 측면에서 이런 게 이제 보안이 좋다 보니까 저는 이제 연락할 때도 이렇게 보안 좋은 메신저들 쓰면은 저는 피해를 좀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지금도 많은 여성들이 피해를 많이 겪는 것 같은데 이렇게 스토킹에 노출돼서 어려움 겪지 않도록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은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보다 천국에서 큰 자로 살아가기인데요. 오늘도 또 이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교훈하시고 우리가 또 말씀 붙들고 또 이번 한 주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나누고 싶은 핵심적인 교훈, 핵심적인 교훈은요, 세상보다 천국에서 큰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겸손한 마음으로 사회적인 약자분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요, 세상보다 천국에서 우리가 큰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사회적인 약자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 변화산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요. 변화산에서 그 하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요, 다시 이제 병자들 고치시고 귀신들 내어 쫓으시는데요. 그런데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보니까 관심은 다른 곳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자신의 수난 또 부활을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런데도 오늘 제자들은요, 예수님 따르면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인가에 대해서 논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이 이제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이제 묻는데요. 여기서 이제 크다는 말은요, 누가 큽니까? 할 때 크다는 거는 이제 원어적으로 위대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요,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크고 위대한 사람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 나눴지만 어, 예수님은요, 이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할 것도 말씀하시고요, 다시 오셔서 또 심판하실 걸 말씀하셨지만, 뭐 제자들은 여전히 이 땅에서 누가 크냐, 이제 이 문제로 서로 논쟁을 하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뭐 세상에서는 누가 크냐, 누가 높으냐, 누가 더 영향력 있냐, 이제 이런 데 관심이 많은데요. 뭐 그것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왔는데 뭐 누가 더 직분이 높냐, 누가 더 헌금을 많이 하냐, 누가 더 기도하냐, 뭐 이렇게 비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저는 목회를 하지만 또 성도님 중에는 또 어떤 목사님 설교를 잘하냐, 어떤 목사님이 더 큰 은사와 능력이 있느냐, 또 어떤 목사님 교회가 더 크고 영향력 있느냐, 저는 이렇게 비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저는 누구나가 이제 인정받고 뭐 높아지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때 예수님은요, 이제 어린이 하나를 불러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팔 장 사, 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 오 절 말씀. 그것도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 영접함이니. 아멘. 예수님은 누가 천국에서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오늘 사 절 나온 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 천국에서 큰 사람은요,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의 특징을 가지고 설명하시는 거죠. 대부분 이제 아이들은요, 순수하고 자신을 낮춥니다. 예, 왜냐하면 아이들 자체가 의존적인 존재이기 때문인데요. 어리면 어릴수록 이제 부모님, 특별히 부모님 어른들한테 절대적으로 의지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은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결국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 천국의 주인, 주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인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이제 유초등부 사역도 하면서요, 아이들하고 어울릴 기회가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편하고 좋습니다. 뭐 아이들은 정말 복잡하지 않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단순하기 때문에 가르쳐주는 대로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저는 바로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또 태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날 정말 세상이 악하죠. 그러니까 교회도 점차 세상을 닮아가고요. 교회 안에서도 뭐 조직 스토킹 범죄와 같은 온갖 죄악과 저는 불의가 이제 넘쳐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수님이요, 다시 오실 때 믿음을 보겠다고 하시는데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 저는요, 교회는 다니지만 내 방식대로 예수님 믿는다고 이렇게 믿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나는 마음대로 살아도 돼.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도요, 흉악한 죄악들을 하는 거죠. 자신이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이렇게 믿고 그런 믿음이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열매로 그들을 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오실 때 내가 볼 때 믿음을 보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교회 안에서 진짜 믿음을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정말 마지막까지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하고 정말 단순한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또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어린아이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어서 이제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님은요, 작은 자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작은 자. 그게 오 절에 대한 말씀인데요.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요, 바로 어린아이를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어린이는요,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계층에 속합니다. 뭐 아무런 사회적 지위가 없죠. 그러니까 당시에 또 어린이, 또 여자 이렇게 천대받았었는데요. 그 특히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는 더더욱 어렵죠. 가장 사회적인 취약층의 계층이죠. 근데 예수님은요, 바로 그런 취약계층, 사회적으로 낮은 아이들, 이렇게 영접하는 사람, 어떻게 보면 하나님 자신을 영접하는 것으로 내가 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이 있는데요. 의사 안수현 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뭐 수능이 끝났지만 오늘날 많은 학생들이, 성적 최상위권의 학생들이 또 의대에 진학하고 의사가 되고 싶어하는 걸 아는데요. 그런데 이 안수현 씨, 어떻게 보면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요, 책 제목처럼 바보 의사였습니다. 바보 의사. 이분은 고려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요, 내과 전문의로 일하시다가 이천육 년도에 군의관 복무 중에 유행성 출혈, 출혈열로 그게 감염돼서 서른세 살에 또 일찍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왜 안수현 씨가 바보 의사였냐면요, 이 안수현 씨가요, 세상에서 가장 자들, 작은 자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안수현 씨는 또 무시당하기 쉬운 구두 닦기, 뭐 식당 주방 아줌마들, 미화부 이런 분들하고요, 잘 섬기고 겸손하게 그들을 또 도왔습니다. 또 고가의 어떤 혈전 용해제, 그 병을 깨뜨려서요, 그 발을 동동 구르던 초보 간호사, 그 간호사를 위해서 병원 곳곳을 돌아다녀서 그것을 이렇게 여분 같은 걸 찾아서 메워주기도 했다고 하고요. 또 응급실에 어떤 만취 환자가 취해서 환자가 왔는데 그 환자가 내가 하루 종일 굶었다고 말하니까 이제 사발면에다가 밥을 주려고 그 직원 식당 문을 두드려서 그 찬밥 한 그릇까지 이렇게 챙겨서 배달했다고 합니다. 또 가방 속에 또 책상 위에서는요, 기독교 서적, 또 씨씨엠 카세트 이런 걸 음반들을 준비하고 있다가 필요하면 이렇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나중에 젊은 나이에 이렇게 죽게 되니까 당시에 사천 명 이상이 추도를 했는데 그들 가운데 뭐 가난한 환자들, 미화부, 구두 닦는 분들, 식당 아주머니들이 추모했다고 합니다. 많이. 저는 바로 이런 안수현 씨요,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이런 분들을 큰 자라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고요. 뭐 과거에도 우리가 사회적인 계층의 낮은 분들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들, 바로 이분들 섬기는 게 저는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해마다요, 고대 의대에 이제 시험 보러 오는 학생들이요, 면접해 보면은요, 그 청년 바보 의사 그 안수현 씨에 관한 책을 읽고요, 자기가 그래서 의사가 되겠다고 이렇게 응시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저는 바라기는 정말 대한민국에 이런 의사분들이 계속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정말 큰 하나님 나라의 큰 사람으로 살아가는 분들 많이 나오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 섬기는 자가 중요한데요. 어, 어떤 장로님이 천국에 죽어서 천국에 갔다고 합니다. 이제 천국에 가니까 보니까 집사님이 천국에 가니까 아주 후한 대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장로님 생각한 거죠. 야, 집사님이 저렇게 대접을 잘 받는데 나는 그래도 장로로서 교회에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했으니까 나도 얼마나 또 대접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이제 갔는데 아, 시간 지나도 자기 자리에서 이렇게 음식을 대접해 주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로님이 불러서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왜 나한테는 이렇게 음식을 대접을 안 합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 장로님, 장로님 셀프 서비스입니다. 그 장로님이요. 아니 저 사람은 다 갖다 주고 저렇게 잘 차려주는데 왜 저한테 나한테는 셀프 서비스라고 하나. 굉장히 기분이 나빠서요. 가만히 있다가 문득 자신보다 먼저 이제 천국에 오신 목사님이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그럼 그 목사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그 목사님은요, 지금 배달 나가셨습니다. 제가 뭐 재밌으라고 한 얘기지만 저는 바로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큰 사람, 섬기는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개척하고 보니까요, 이 지역에, 이 지역뿐만이 아니죠. 오늘날 뭐 노령 인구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나이 드신 어른들도 많고요. 또 청주에도 그렇습니다. 또 청주에는 또 외국인들도 제가 많이 요즘에 많아진, 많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이 청주 지역을 어떻게 섬길까 이제 목사님과 아는 목사님과 얘기하다가 또 감사하게도 그분을 통해서 어른들에게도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기게 됐는데요. 저는 정말 한 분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또 얼마나 또 큰일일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오늘 예수님은 누구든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 자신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또한 저 여러분 도움이 필요한 곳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을 또 가지고 우리가 그분들 돕는 것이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요, 예수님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 실족하게 하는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또 말씀합니다. 그것이 육 절 칠 절 말씀인데 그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하고 칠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떨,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아멘. 예수님이요, 작은 자들 섬기라고 말씀하시면서요, 그 작은 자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만약에 그들을 실족하게 하면 연자 맷돌, 그 목에 매, 매달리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런 연자 맷돌은요, 뭐 우리가 생각하는 손으로 돌리는 맷돌이 아니라 말이나 소가 돌리는 큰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연자 맷돌을 만약에 목에 매면은요, 무조건 바다에 빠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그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죄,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든 죄가 심각하지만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죄, 이 심각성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실족이라는 것은 방해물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인 것이죠. 복음의 진리를 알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물. 그래서 실족하게 한다는 것, 결국엔 믿음에서 사람들 떠나게 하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떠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에 이제 새로 전도받아서 왔는데 굉장히 또 신앙이 어린 사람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오면 신앙이 다 연약할 텐데 그들이 미처 복음에 대해서 깊이 알기 전에 교회에 대해서 실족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실족하게 만드는 것, 바로 그것이 큰 죄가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교회를 섬기는 리서치 연구소 에이알씨씨라는 곳에서요, 이천이십일 년도 자료입니다. 그 온라인 포럼에서 청년, 그들은 왜 교회를 떠나는가에 대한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 설문조사는요, 청년 천십칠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구십일 퍼센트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이고요. 성별은 남자가 사십, 여자는 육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응답자 중에 스무 명은 또 심층 면접도 했다고 하는데, 그들한테 이제 질문을 한 거죠. 교회를 떠나는 핵심 요인들. 그 중에 이제 크게 세 가지를 꼽아보면은요, 제일 큰 첫 번째 요인이 예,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목회자의 언행 불일치, 또 설교 중 부적절한 발언, 평상시 상처가 되는 말들, 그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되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심층 면접을 해보니까 예, 보통 목사님들이 말하는 행동을 이렇게 드러나는데 또 어린 청년들에게 초면에 이렇게 반말하고 그럴 때 인성이 이제 드러나게 된 것 같다고, 그래서 아, 나를 이렇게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 교회를 또 떠나는 요인 가운데 두 번째는 어떤 청년부의 공동체적인 요인입니다. 사실은 교회라는 게 누구나 이렇게 쉽게 오갈 수 있어야 되는데 어, 진입 장벽이 높아졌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할 때, 의지할 때 또 교회가 생각나야 되고 공동체가 생각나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개인 신앙에 대한 회의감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에 대한 회의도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에 왔는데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 또 회의감이 드는 게 중직자들 보니까 그들이 보여주는 또 섬긴 리더들을 보니까 또 영적 리더들을 보니까 교회 안에 보여주는 그런 비상식적인 모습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됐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처럼 교회에 많은 요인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오늘날 저 개인적으로는요, 또 믿지 못하게 하는 많은 방해물 가운데 지난주에 나왔듯이요, 교회는 나오는데 나오더라도 정말 예수님을 알지 못하게, 또 복음의 진리를 알지 못하게 저는 오늘날 사단은 그렇게 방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또 이단들, 또 교회에 왔는데도 사이비 복음, 또 잘못된 영성운동으로 또 저는 실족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잘못된 복음, 또 공개 제자백 운동, 이런 거 위험성도 그런 이유 때문에 알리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완전주의 복음, 저는 잘못된 복음 전하는 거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회선교단 그 김용희 선교사님 뭐 책도 쓰시고 또 유튜브도 하시고 뭐 그런 걸로 아는데, 집회와 강의하는 거 아신, 아는데, 그 복음을 가르쳐 준다고 하면서 원래 이제 비공개 강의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박 오일인가 이렇게 해서 녹음도 못하게 하고, 결론은 완전주의 복음 가르칩니다. 비공개로 이제 복음대로 완전히 살 수 있는데 목사님들이 복음이 모르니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죠. 죄 안 짓고도 살 수 있는데 안 가르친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은퇴하셨지만 이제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 뭐 이분 영향력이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는 이런 분들이 이제 또 홍보를 해주니까, 이런 복음을 홍보해주니까 저는 또 큰 영향을 미쳤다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여러분 온전하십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시기, 질투, 뭐 간음, 분노, 의심, 불평, 여러분 품지 않은 적 있으십니까? 우리는요, 사실은 이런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완전주의 복음을 경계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말씀 다 지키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저는 스스로 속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면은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런 율법은요, 완전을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신앙의 본질이 그래서 완전주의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기 부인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주님 앞에 정말 보잘것없는 죄인입니다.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뿌리 깊은 죄성이죠. 자기 부인. 저는 그 죄성을 깨달은 사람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깨달은 사람이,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진정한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 늘 주님 안에서 감사하면서 저는 변화와 회복을 경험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정말 하나님 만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제가 순회 선교단을 또 알리면서 위험성 알리면서 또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얘기하는 게 공개 죄자백 프로그램, 프로그램입니다. 공개적인 죄 자백인데요. 저는 그 프로그램이 그 단체, 그 선교사님 저는 비판하지 못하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비슷한 훈련하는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 목욕탕, 큐티 목회 세미나 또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요, 정말 진리를 알지 못하게 하고 실족하게 만드는 이런 복음, 또 잘못된 영성운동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정말 바른 진리 안에서 또 바른 훈련 가운데 또 하나님을 알고 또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마지막 말씀 십팔 장 팔 절에서 십 절 마지막 말씀 삼 절인데 이거 마지막 끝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손이나 발이 죄짓게 하거든 그냥 그것을 찍어서 던져버려라. 결국 그렇게 하는 게 생명에 들어가는 게 더 낫다. 그리고 눈, 눈이, 눈이 죄를 짓게 하고는 뺏어버려라. 그래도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손과 발이 잘리고 뭐 눈이 빼낸 상태에서도 예수님은요, 천국에 간다면 그건 성공한 인생이라고 저는 얘기한 줄 믿습니다. 천국이 바로 이런 곳입니다. 들어갈 수만 있다면요, 다른 거 어떤 거 포기해도요, 가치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곳, 저는 천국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천국에 대해 얘기하면서 아무리 작아 보이는 대상이라도 업신여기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작은 자들 실족하게 하면 영혼을 잃어버리는 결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을 텐데요. 천국에서 진정으로 큰 사람은요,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사회적으로 어려운 계층에 있는 사람들 섬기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세상과 교회는요, 세상에서 큰 사람을 이렇게 대접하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도 누가 가장 사회적으로 힘든가, 누가 가장 사회적에서 소외받는가, 누가 가장 핍박받는가에 저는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 주변에 소외된 사람들, 정말 아무 힘없는 사람들, 우리가 그들을 돕고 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 저희 교회가 그래서 또 조직 스토킹 피해자들을 위해서 섬기고 돕는 것인데요. 우리 하나님이요, 바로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먼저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뒤로하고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게다가요 죽으실 때도 성경에 나무에 달려 죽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요, 나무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스스로 저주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이 우리를 구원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요, 이번 한 주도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요, 그 복음의 희망을 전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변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정말 천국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전하시고, 그들 가운데 그 복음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또 살게 하는 역사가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